U23 한국 대표팀이 우즈베키스탄의 U22 채 안되는 대표팀을 맞이해서 2대0 참패를 당하는 원인은 무엇일까? 또한 패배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를 고려해보게 되는데요. 일단 동기적인 측면에서 현대표 선수들이 아이치현 나고야 아시안게임에서 대거 제외될 수밖에 없겠죠. 바로 해외파와 와일드카드 3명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7명에서 10명 이상의 선수들이 교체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자신이 진짜 U23의 대표 선수인가에 대한 자부심이나 책임감이 떨어지는 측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는 차라리 다른 나라처럼 올림픽을 겨냥한 대표팀을 우리도 참가시켜야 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겨도 본전인 아주 부담스런 경기를 이중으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대표 선수 명단에 자신이 이름을 올린 이상 이것이 큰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변명거리가 되어서도 안 되겠죠? 그보다는 이민성 감독을 비롯해서 대한민국 감독들이 대체로 공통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감독 자신의 망상적 검증되지 않은 전술을 선수들에게 강요하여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승에서 우즈벡을 만나 설욕을 하던 우승까지 가는 여정에 일본을 만나던 반드시 이겨서 구겨진 명예를 회복해야만 합니다.